자, 정인사입니다. 제가 전라도 광주 무인모텔 쪽으로 나왔습니다. 현장을 한번 직접 가보고, 주변에 상권이 너무 좋아가지고 주변에 상업지구인데, 광주 하면은 모텔이 좀 이렇게 지역마다 죽은 데가 좀 많이 있잖아요. 근데 현장에서 직접 보니까 주변 상권이 어느 정도 살아 있습니다. 현장에서 가보죠. 자, 내가 여기 현장을 한번 직접 한번 가봤는데, 모텔이 다 테마적으로 있습니다. 자, 감정가는 30억이고 최저가는 17억. 자, 건물 평수는 500평이 넘고 대지 평수도 300평이에요. 괜찮습니다. 자, 안으로 한번 들어가면 제가 아침에 일찍 왔습니다. 퇴실 안 한 객실이 어느 정도 있나 아침에 일찍 왔습니다. 모텔이나 호텔 같은 거 볼 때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퇴실, 무인 모텔 같은 경우는 특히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퇴실이 안 한 객실이 몇 개나 있나 그러면 대략적으로 매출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. 현장에서 직접 보시고, 들어온 입구는 두 개가 있고 객실은 한 20개 정도 됩니다. 20개 정도 되니까 어느 정도 상업지구 안에 있으니까 기본 매출은 충분히 나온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이쪽으로 좀 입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처음에 제가 들어온 입구가 있고 바깥에 이쪽으로 입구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차량 진입하는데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거 무인모텔 보시면은 깨끗하잖아요. 리모델링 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. 방마다 다 테마 시설로 다 돼 있어가지고, 뒤쪽으로 나왔어도 뒤쪽으로 이렇게 상업지구 안에 있어요. 싹 리모델링 해가지고 괜찮습니다. 객실은 한 20개 정도고 최저가는 지금 17억이에요. 자, 이런 거, 무인 모텔이나 이런 거, 경매를 받고 싶은데 이거 모텔 지위승계, 사업자 승계 같은 거, 위생 서방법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저희 법무법인 아진에서 말끔하게 싹 다 정리해 드립니다. 겁낼 거 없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항상 전화 주시면은 제가 상담을 아주 친절하게 아주 괜찮게 해드리니까요. 자, 현장에서 이거 무인 모텔 이렇게 쭉 나가면요, 아침 일찍 왔습니다. 그리고 유치권 같은 거 뭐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고요. 앞에서 이렇게 보시면 방마다 이렇게 테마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상당히 깨끗하고요. 자, 현장에서 정인사였습니다.